케인 듀오 하자고 친추 왔다. 이거 어떡하냐? 일단 받아볼까? 일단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 거야. 이렇게 태연하게 물음표 물음표 두 개. 야, 봐봐. 바로 쫓아오잖아. 너랑 안 해, 이 개새야. 그래도 세주아니 대 앨리스에다가 우리 top 50 대 top 제이슨대 top 상성을 일단 우리가 개유리하고 정글도 우리가 개유리하고 mid는 뭐 내가 초반에 유리하고 bottom이 좀 불리하고 bottom은 좀 많이 맞겠네. bottom이 불리하고 그러니까 상체에서 앨리스가 잘하면 터트리면 게임 쉬울 것 같은데? 그냥 top 게임 하면 되겠다 이 게임. 제이스라. 야무지다. 너 야무져. 이거 top 밸런스 한번 깨지면 계속 솔킬 날 것 같은데 top은?
First blood.
Nice top. 그래. 다이아사 제이스는 뭐 왔네 이거. 에잉. 노플. 이렇게 minion 한 마리 남겨놔서 minion 우리 minion 뭉친 다음에 이걸 바로 미는 게 포인트죠. 이러면 잘 밀어져. 이거 참고하셈. 궁 있다 제드. 이걸 안 들어와? 그치. 죽어. 앨리스 느낌 존나 있는데? 나 죽어 이거? 어! 아니 돼지 댐지가 씨. 아 이거 방금 데이터 쌓았다. 그래도 방금 어차피 이긴 판 저거에 죽어가지고 다음부턴 저거에 플래시 쓸 것 같아. 야, 너 궁 없잖아. 세주아니도 no궁이잖아. 그래 나 플래시도 있는데? 어허? 까불어? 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뭐 궁도 없는 애가 왜 그러니 너? 아 앨리스 느낌 존나 있어. 역갱 봐주는 거 봐봐. 잡았지? 그치, 느낌 있잖아. 아 근데 저거 그냥 팔목부대 사자. 족같다. 그래도 제드는 제드야. 댐지 잘 나오네. 야 근데 쟤네는 어떻게 징크스 세라핀으로 베인 소라카한테 라인전을 지는 거야? 내가 아까 예상한 거랑은 정반대로 흘러가는데 게임이? 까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야, 너 뭔 딜이냐 거미야? 야, 뭐 거의 그 정도면 뭐 거의 엔드게임의 스파이더맨급인데? <laughs> 아니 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 제드 씨. 못 쳐맞고 뒤진 건데. 아 근데 다이아사 제이스는 진짜 국룰이다. 내가 봤을 땐 진짜 구조가 잘할 수가 없다니까 저거. 앨리스가 근데 게임이 딱 나랑 똑같이 봤어. 로딩 창부터. 아 이거 1death 개거슬리네 바캉스키 이거. 나 만약에 다시 내가 고tier를 간다면 방금 그 세주아니한테 죽은 것 때문에 간 게 아닐까. 일단 소라카는 갖고 이거
아군이 당했습니다.
502 pentakill 각인데? 오우 shit!
전장의 지배자.
아, 아쉬운 게 내가 궁이 없어, 형. 소라카야? 어, 그거를 빨아들였더라, 소라카로. <laughs> 아, 제이스 존나 꽁트다, 이 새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미치겠다, 난. 제이스 때문에. 각이야. 3인궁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맛있다. 맛있었다. 근데 방금 3인궁 오리아나 인정? 솔직히 다 존나 맛있었어. 10영양식이었어. 그래, 아 진짜 제이스 존나 못한다니까요. 여기 다이아4 제이스는. 그냥 top에 원거리, 나를 빼고 원거리 하면 안 돼, top은. 다이아4는. 아, 하나 더 있다. 우르곳. 우르곳까지 10인정. Nice. GG.
승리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
끌어. 뭐 그랩 한 거야, 이거? 아쉬운데? 풀. 어, 이걸 풀을 안 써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다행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아, 진짜 잘했다, 이건. 야, 케이나 이걸 다이브 안 한다고?
학살 중입니다.
그치, 이거는 이런 건 다이브 해줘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잭슨은 legend다. Top 버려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무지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키아나가 좀 accident네. 아, 나 너무 잘 컸다. 야, 야, 아, 저걸. 어, 뭐야.
전장의 지배자.
나 강력한걸? 아, 야, 너 그만 죽으라고, 임마. 잡았다.
전장의 화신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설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서렌 쳐라. 아, 진짜 구질구질하게. 나이스. 바로 서렌 나오잖아. 이 병신 새끼야. 그냥 버스나 타라고 그냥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그냥 아, 나 라인 솔킬을 따였는데 미안하다. 버스 얌전히 타겠다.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. 케인 듀오 하자고 친추 왔다. 이거 어떡하냐? 일단 받아볼까? 일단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 거야. 이렇게 태연하게 물음표 물음표 두 개. 야, 봐봐. 바로 쫓아오잖아. 너랑 안 해, 이 개새야. 이 정도?
First Blood.
Nice bottom. 어떻게 내 bottom이 이긴 거지? 개변수네? 뭐가 왔나 본데 이거. 아, 좀 accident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뒤질다?
더블 킬.
도와줘! 오리아나 평타를 너무 얕봤어. 한 명만 산다 니네. 빼빼빼. 아주 좋았어. 랜턴 둘 다 의리있게 안 타는 거 봐라. 말파이트 공 있어?
아군이
너무 안 좋은데? 아, 씨발, 빅토르 진화했잖아 이거. 아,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야 자꾸. 우리가 존나 유리한 게임인데. 야, 블루 나 줬으면 엄마 얼마나 행복했어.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쟤? 뒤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다행이다. 아, 쉴드가 좋았다. 아, 빅토르가 너무 못한다. 모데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렸다 너.
지렸다 이건. 야, 근데 이게 안 돼? 사미라가 녹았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너 왜 이렇게 던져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다사 특 나왔네 이거. 유리할 때 던지기. 딱 Q 궁 마나 남겨놔야겠다. 평타만 치다가 그래서 딱 이 정도면 됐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ot bad. 딱 Q 궁 마나 남겨놨어. 아, 이거 또 이래서 너무 유리하면 안 돼 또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진짜 뭐하냐? 왜 이렇게 생각 없이 하는 거야? 그냥 지 존나 잘 컸다고 지금 그냥 만나면 다 죽인단 마인드라. 아, 다 잡아 다 했는데. 모데만 모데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, 다 잡았다. 야, 뭐해. 뭐해.
도저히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, 잡았는데 저건. 킨드 킨드. 아, 따가워 씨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빅토르만 어떻게 와. 빅토르. 꺼져 꺼져. 아, 나이스. 아, 리신 집 왜 가는 거야? 이거 밀자니까. 그래서 각 본다고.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냥 옆에서. 깐족깐족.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, 깐족깐족. 아, 근데 사미라가 킨드레드가 진짜 좋다. 킨드레드 궁 켜주니까 사미라 궁을 두 번 쓰네 그냥.